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새롭게 문을 연 울산저널 밥티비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나라, 살기 좋은 나라를 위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야 하는 이십일 대 총선을 앞두고 울산 지역 예비 후보자들을 모셔보는 릴레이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울산 북구 지역의 현직 의원이시자 예비 후보이신, 어, 이상헌 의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현직 의원님이셔서 오늘 더 많은 풍성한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얼마나 상심이 많았습니까? 지금 밖에 나가면은 약국에 줄을 서 있습니다. 가슴 아픕니다. 빨리 우리가 이것이 회복되고 빨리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울산 유일의 여당 국회의원 민주당 예비후보 이상헌입니다.
현직 의원이시기 때문에요.
예.
좀 더 들여다볼 과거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제가 단점도 찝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인생극장 바로 들어가 보시죠.
북구 호계에 있던 명성재활학교가 있었습니다. 모두 다 어, 가정형편이 어려워가지고 상급학교에 진학을 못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배움의 열정으로 재활학교에 입학을 해가지고 또한 검정고시를 합격해가지고 상급학교에 진학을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 년 동안 열심히 제가 가르치고 어, 학생들과 같이 고생도 좀 많이 했습니다. 모든 꿈을 그때 저기서 제가 싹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남을 위해서 일하는 봉사 정신을 배웠습니다.
음.
예, 그 옆에 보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입니다. 저분과 어, 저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도, 그러니까 이천이 년도 국민 경선 때 에, 제가 울산에서 일 등을 만들었는데요.
음.
그 당시에 제주도에서 노무현 후보가 삼 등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울산에서는 제가 일 등을 만들었습니다. 그때에 종합체육관에서 저와 노무현 대통령이 엄청나게 울었습니다. 기뻐서. 그런 기억도 나고요. 또 그 당시에 저는 울산 선거대책본부장을 맡았고 그 당시에 아무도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가 될 것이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저분이 대통령이 후보가 되고 노풍의 진원지는 광주가 아니고 바로 울산이다. 저보고 불러서 고생 많이 했다. 얼마 전에 제가 권양숙 여사하고도 만났는데요. 그때도 정말 고맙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다음 밑에 보니까 지금부터 한 오 년 정도, 사, 오 년 됐습니다. 저때에 당대표가 지금 현재 문재인 대표였습니다. 그 시절에 주위에서 당대표를 흔들고 당을 분열시키고자 하는 그러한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을 깨지 마라, 분열시키지 마라, 당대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뭉치자, 그렇게 이야기했고, 또한 당대표는 권한을 행사 많이 하지 마라. 국회의원 공천권을 갖다가 당대표가 하지 말고 민주적으로 해라. 그렇게 부르짖으면서 저 사진 보니까 저 그때의 오월 기억에 오월 이십일인가 될 겁니다.
어.
되는데 그때 서울로 당원들이 버스를 대절하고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그때 찍은 사진 같습니다. 저 때도 제가 문재인 대통령의 당선을 위해서 북구에 책임을 지고 선대본부장을 맡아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경선 때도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당선을 위해서 엄청나게 고생을 했다고 자부를 합니다. 예. 아, 저거는 송인배 비서관이 전화가 왔습니다. 형님 고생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께서 통화를 원하는데 가능하냐? 가능하다. 그래서 저기에 대통령하고 통화하는 장면인데요. 보니까는.
음.
그때 저는 대통령께서 너무 정치를 잘하시고 인기도 좋고 해서 그 바람으로, 그 영향으로 북구에서 구의원, 시의원, 청장 저까지 당선이 됐습니다. 상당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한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있습니다. 뭡니까? 이럴 때 험지 중에 험지에서 울산 북구에서 처음으로 당선이 됐는데 제가 이런 공약을 했습니다. 뭐냐? 고속도로 화천에서 강릉까지 이어지는 약 이십오 킬로미터 이 도로를 갖다가 예타 면제 산업으로 꼭 되게 해달라.
제가 공약을 했습니다. 이것은 울산 북구의 수건산업이고 울산시의 수건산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꼭 예타 면제 산업으로 해주십시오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이 좌우장 고생했다, 축하한다, 만나서 얘기하자 이랬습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에 많은 분들 만나고 해서 작년에 예타 면제 산업으로 통과가 됐습니다. 저 사진은 국회의원 선서를 마치고, 마치고 어, 국회의원들 앞에서 제가 발언을 하는, 하는 겁니다. 그때 저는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어, 존경하는 선배 동료 여러분, 저는 나, 이제는 나이가 좀 들었지만 이 자리에 서고 나니까 말문이 막힐 정도로 굉장히 벅차다. 아무것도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지도 편달을 바라고 또한 어, 모르는 건 좀 많이 좀 가르쳐두고 그리고 제가 배우는 자세로 대한민국이 필요한 국회의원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했는데 하고 나니까 그 당시에 저는 앞, 앞도 안 보였습니다. 안 보였는데 박수가 많이 나왔습니다. 말도 잘했는데 왜 박수 치느냐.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발언을 갖다 짧게 했기 때문에 배도 고픈데 잘했다 이래가지고 박수 치는 것입니다. 예.
의원님을 보면 특이점이요. 사람이 좋아서 삶을 쫓아가게 되셨고, 그리고 지난번 때에는 대한민국에서 필요한 국회의원이 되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번 재선이시잖아요.
예.
자, 이제 필요한 사람인 걸 알았고 일도 하셨어요.
예. 예.
이번 출마하시는 이유가 그래도 좀 달라야 되잖아요. <laughs> 덧붙여 설명해 주세요.
저는, 예, 예, 저는 저, 어, 국회의원 된 지가 지금 일 년 한 팔 개월, 구 개월 좀 됐을 되는데, 어, 연말에 제가 과연 내가 어떠한 일을 했는가, 우리 지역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떠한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의 일을 했는가, 이걸 갖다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대한항공에다가 연락을 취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백십삼 번, 서울서 울산까지 백십삼 번의 그 비행기를 이용했고요.
네.
케이티엑스가 마흔세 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승용차가 약 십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음.
너무너무 그건 제가 뭐 바쁘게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친구들한테도 얄마 국회의원 시기고 날 때 말이야 얼굴도 안 보인다 이런 말도 많이 듣고 했습니다. 정말 제가 앞뒤 안 가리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관광진흥법을 통과시켰고 많은 것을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네, 출마하신 이유가 그러면 친구들 얼굴 안 보시려고 출마하신 건 아니시죠?
그건 아니죠.
<laughs>
또 이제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제가 이 년 달아가지고 그 예결위원을 했는데요.
네네. 네. 아, 그렇죠.
하다 보니까 예산을 갖다가
음.
이천이 년 기준으로 할 때에 일조 사천억이 넘는 예산을 갖다 북구에 배정받았습니다.
음.
확정되었습니다.
네네.
엄청난 예산이죠. 그런데 어, 일반 국민들은 잘 모를 겁니다. 그, 그래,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국회의원 되기 전에도 울산 저기 보면은 노인회관,
네. 음.
그다음 보훈회관, 천곡에 있는 장애인 작업장, 적어도 제가 국회의원 신분이 아니었지만은 북구를 위해서 약 이십 년 전에 그런 일을 했습니다.
아유. 일단 그러면 올해도 사월 십오일 이십일 대 총선 당선이 되신다면 어떤 일을 제일 해보고 싶으세요? 수많은 일을 하셨지만. 네.
울산 북구 자동차의 메카고 흔히들 뭐 노동자의 도시다 이렇게 합니다.
음.
그러나 그 당시에 노동운동을 할 때는 팔십 년도 현대 자동차를 예를 들면은 그때 연봉이 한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됐을 겁니다. 지금은 훨씬 많지요. 또 노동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받아야 됩니다. 해야 되고 그분들이 이제는 자식들이 이제는 많이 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노동의 도시지만은 북구가 이제는 교육의 도시가 돼야 되고 문화의 도시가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관광의, 관광의 도시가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에, 관광진흥법을 통과시킬 적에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사실 제가, 제가, 제가 강동에 아파트도 있는 것도 아니고 손바닥만한 땅 하나 없습니다. 강동에. 그러나 강동이 왜 개발이 안 되느냐. 국회의원이 되고 확인해본 그 결과 관광진흥법이 안 됐습니다. 이게 통과 안 되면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에 사활을 걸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절대 수용 불가를 했습니다. 절대 수용 불가. 우리 비서진들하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 절대란 말이 빠지고 수용 불가. 그래서 저도 담당, 중앙 담당 공무원을 만들고 우리 비서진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하고 나니까 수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는데 하고 나니까 제가 울산말로 머리가 다 빠졌습니다. 다 빠지고 불면증도 걸리고 했습니다.
음.
저보다도 우리 비서진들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예.
음, 네.
그리고 또한 기박산성. 이거는 정말 어려운 겁니다.
삼십억의 예산을 갖다 원래 받았는데요. 이것은 울산의 우리 북구에, 북구가 관광도시이자 관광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도 이 예산을 받아왔고 이 예산을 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원래부터 이 작업이 착공이 되면은 울산이, 울산의 명소가 되지 않겠느냐. 신흥사라든지 역사터가 역사의 흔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발전이 되리라 생각하고요. 제가 이 요새 말씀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송정역, 이것은 제가 철도공사 사장, 시설공단 사장, 장관, 국토부 장관, 국무총리 두 번 만났습니다. 기재부 장관, 차관 만나서 이거는 앞에 했는 사람이 예측을 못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분명히 이거는 어, 부산에서 태화역까지만 아니고 가칭 송정까지 와야 된다. 태화역하고 어, 송정까지 거리가 약 십 킬로미터 됩니다. 더 연장을 해달라 이랬습니다. 연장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하게 되면 호계에서 지금 호계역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차비가 사천오백 원입니다. 왕복하면 구천 원입니다. 그런데 광역을 하게 되면은 송정에서 부산까지 천오백 원입니다. 삼천 원입니다. 그러면 육십오 세 되는 사람은 광역 전체를 갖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부산에 있는 분들이 차를 타고 송정역으로 와가지고 어, 박상인 호수공원이나 동대사이나 무릉사이나 또한 강동에 가서 식사도 하시고 또 관광지를 즐기면서 하루 보낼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됩니다. 그래서 분명히 우리 주민들과의 생활이 정말 밀접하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돼야 된다. 그래서 제가 추진을 많이 했습니다. 했고 지금 제가 출마 선언을 할 때도 박상인 의사 동상 앞에서 송정역을 향해서 제가 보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송정역이 되면은 된다고 생각하고 그때 철도공사 사장하고 의논을 해가지고 일일 역장이 돼가지고 같이 주민들 같이 기쁨을 나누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또 이것은 분명히 되리라 생각하고 또, 또 꼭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병문 논설실장님과 함께하는 시민이 묻고 후보가 답한다 시작하겠습니다. 옆을 보실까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네.
어, 우리 후보님께서는 지난 이천십팔 년 보궐선거에서 <clears throat> 보수 야당 후보를 거의 이십 퍼센트 추월한, 어, 그런 득표로 당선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후보님께서는 그 승리의 감격을 이번에도 이어가셔야 될 텐데요. 이번 총선은 여러 가지 이유로 좀 만만치 않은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에, 사실 울산 북구의 경우 지난 선거를 살펴보면 어, 사실 노동자 표심이 에, 당락에 아주 중요한 어떤 변수로 작동이 되고 있는데요. 어, 최근 그 민주노총이 이번 총선에서 정의당이나 민주당, 민중당 등의 에, 진보정당을, 어, 그러니까 지지하겠다라고, 어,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 여긴 정의당 후보와 또 민중당 후보가, 아, 함께 총선에 나서고 있는데 우리 이 후보님께서는 그들을 다 엮어서, 어, 단일화할 어떤 방안이 있으신지, 또, 어, 그, 또 이쪽 노동자 표심들을 어떻게, 에, 걷어내실 건지, 에, 그런 전략이 예, 어떤 건지 좀 궁금합니다. 아, 네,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뭐 진보 진영이나 보수 진영이나 다 국회의원에 출마한 사람들은 다 지역을 위하고 국가를 위해서 일하겠다 이렇게 할 겁니다. 근데 제가 단일화 과정을 두 번 겪었습니다. 어, 지난 선거 때는 제가 시당위원장을 했습니다. 하면서 단일화의 물꼬를 텄습니다. 지금 대통령 되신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제가 통화를 많이 했습니다만 그 당시에 내가 울산에서 단일화의 효과를 나타내도록 하겠다. 그렇게 한 약속을 했기 때문에 또 했고 그래 해야만이 또 되고 내부터 먼저 내려놓자 이렇게 생각하셨습니다. 가지고 그때도 전격적으로 했습니다. 기자회견이 한 시 반으로 돼 있었던 두 시 돼 있었는데 혹시 이것이 다른 데 또 누출될까 싶어서 제가 전화를 해서 오전으로 땡겼습니다. 오전 열한 시에 전격적으로 제가 어, 다른 사람들은 저보고 출마하라 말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그러면은 다 출마하게 되면은 낙선하게 됐습니다. 보수에 밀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동구하고 저하고 같이 단일화의 길을 걷자 이렇게 했는데 동구는 그 당시에 좀 시간적 여유가 필요했고요. 저는 독단적으로 안 되겠다. 제가 그 당시 시당위원장이었습니다. 내라도 먼저 치고 나가자. 그래서 어, 그분의 단일화에 손을 들어주고 그분을 선거를 열심히 도와준 기억이 납니다. 하고 지금도 보면은 진보 진영이라고 해가지고 뭐 많은 그 정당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생각은 다 똑같습니다. 생각은 당락을, 당락에 대해서 생각이 틀리, 틀리겠지만요. 자기 당에 자기를 해, 어, 중심으로 해가지고 당, 후보자가 되면은 그분은 또 자기 당의 당으로서 또 단일화 되기 원합니다. 저는 집권당입니다. 현역 국회의원이고 또 또한 시당위원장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당선이 되겠다, 돼가지고 나라에 어떤 초석을 마련되겠다, 그런 생각이 더 마, 많기 때문에 저보고 그걸 물으면 저는 뭐 저를 위시로 해가지고 단일화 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러나 대화는 항상 할 수 있겠죠. 대화. 된다 안 된다를 따라가지고 제가 현역 국회의원이고 또 우리 집권당의 시당위원장이고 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해치 모여라 그렇게 말은 못합니다. 하지 못하고 그분들의 뜻을 존중하고 대화는 해보겠습니다. 그러나 어느 것이 누가 당선되면은 이 지역을 위하고 국가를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 판단은 또 주위에서 하겠죠. 대화를 하겠습니다. 예.
네. 지난 이십 대 때 사실 그, 어, 윤종오 의원에게, 뭐 윤종오 후보에게 아주 화끈하게, 에, 단일화 양보를 하셔가지고 사실 노동자 표심을, 어, 이 보궐선거에서 많이 긁어 모으셨는데, 어, 이번에 그런 어떤 효과가 좀 더 잘 연장됐으면 좋겠습니다만, 어, 어, 노동자들이, 에, 우리 후보님을 잘 지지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근데 우리 북구가 말이죠. 평균 연령 삼십칠 세의 젊은 노동자 도시이긴 하고요. 어, 이 또, 이, 하지만 사실 자동차 산업이 지금 상당히 어려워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어, 근데 울산 북구에 오백삼십여 개 자동차 부품, 어, 관련 제조 사업장이 있습니다. 어, 현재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수소차, 전기차 등의 미래차로 바뀌면 기존 부품의 삼십칠 퍼센트 정도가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되면서 지역 부품업체 상당수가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울산 북구 지역의 심각한 고용위기와 경기 침체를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거죠. 어, 사 차 산업혁명과 미래 자동차 시대가 열리면서 울산 북구의 어려움이 예상되는데 이 중소기업 경쟁력을 강화할, 어, 그런 어떤 정책 방안이나, 어, 법안, 공약, 어, 이런, 그리고 또 불안정한 어떤 일자리 문제 이런 등을 해결할 수 있는, 어, 그런 정책, 에, 방안 같은 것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죠.
제가 그 지난번 그 공약 일 호를 발표했습니다. 할 때에 울산의 제이의 혁신도시를 만들어 보겠다, 북구에. 그렇게 했는 이유는 어, 그 당시에 우리 참여정부에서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혁신도시를 만들어가지고 수도권에 산재해 있던 공, 공공기관을 갖다가 이전을 많이 시켰습니다. 지방으로.
어, 그때 제가 어, 저도 뭐, 이, 뭐 다, 담당을 좀 했습니다만 저는 이걸, 이, 이것을 일 호 공약으로 택할 적에 울산에 올 수 있는 업체들 최고 경영진과 의논을 많이 해봤습니다. 과연 시민에게 대한 약속인데 내가 당선되기 위해서 그냥 할 수 없다. 그래서 몇 사람에게 전화를 해보니까 반응도 있고 이래서 아, 무조건 이거는 고생이 되더라도 북구의 발전과 울산의 발전을 위해서는 공공기관을 갖다가 무조건 유치를 좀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역 발전도 시키고 또 울산 발전도 시키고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일 호 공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일자리, 북구의 일자리, 우리 젊은 사람들 일자리가 제일 가장 문제인데요. 얼마 전에 어, 모비스에서 뭐 경영진 사장이죠. 그분이 신규 직원을 채용할 때에 약 천여 명을 갖다가 북구 사람들, 울산 사람마다 채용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 앞으로 지금은 그게 뭐 저 확실하게 그 공공기관이 오모 울산에 오면은 울산 지역의 에, 주민들을 갖다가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하게 돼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 잘 시행이 안 된 줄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는 다시 또 국회의원이 되면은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또 북구에 앞으로 많은 또 중소기업들이 들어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그때도 국회의원이라 해가지고 부탁도 못 하겠지만 그러나 경영진과 대화도 하고 설득시켜가지고 우리 북구의 젊은 사람들 일자리를 갖다가 많이 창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수소가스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국, 제가 그 국회 예결위원을 하면서 환경부 장관, 산자부 장관에게 또 국무총리에게 질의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것이 그때 질의를 많이 하고 했기 때문에 수소산업이, 수소자동차가 굉장히 언론에 보도가 많이 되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당선이 되면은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울산에 국립병원이 없습니다. 이걸 갖다가 저는 이거는 국가적인 사업이다. 지역의 사업이 아니다 생각해가지고 얼마 전에 우리 시당 이름으로 시당 여섯 사람의 후보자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일 호 공약입니다. 울산시당.
되면은 일 호 공약으로 울산에 공공의료원을 짓겠다 약속했습니다. 그렇게 기자들이 질문을 했습니다. 저에게. 내용이 확실하냐? 저도 그 질문을 갖다가 예상을 했는 게 아니, 아닙니다만은 우리 당의 정책위 의장이 조정식 의원입니다. 불과 한 십오 일 전입니다. 그때 제가 만나가지고 울산에는 지금 절단 났다 지금. 이건 시설도 없고 지금 막 국립병원도 없고 의료원도 없다. 이 약속을 뭐 해야 된다. 산재병원 달라는 말이야. 삼백 석 해가지고 되겠느냐. 이것도 오백 석 날아주고 의료원을 갖다 짓도록 하자. 자기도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결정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위원을 불러가지고 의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보니까 벌써 그 전에 제가 시당 이야기했는데 시당, 우리 시당의 실무자하고 당의 그 정책실하고 사전 조율이 좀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내가 발표해야 되겠다. 이거는 내가 발표하는 게 아니고 우리 당이 발표하는 거고 시민들한 약속이다. 이거는. 이 국가사업에서 생각해라. 울산도. 그동안에 산업, 산업의 상징이 울뚝에 검은 연기가 나왔단 말입니다. 이제는 그때 고생을 많이 했다. 일을 다 했으니까 이제 좀 돌려두고 의료원을 짓게 해달라. 이래서 지금 오케이, 사인 받고 좋다. 그러면 내가 기자회견을 해도 좋냐? 해도 좋다. 그런 말 듣고 어저께 며칠 전에 기자회견했습니다. 그래서 울산에 공공의료원을 짓겠다. 이것은 지방의 공약이자 우리 정부의, 정부가 시민에 대한 한 약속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네, 어, 그 울산에 또 아주 훌륭한 공공 의료 인프라가 구축될 것 같은 그런 기대를 가지게 됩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 저는 말을 잘 안 합니다. 실천을 합니다. 여러분들, 저를 국회의원 이 년은, 이 년은 너무 짧습니다. 다시 재선시켜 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북구를 위해서, 울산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로 멋지게 일하겠습니다. 북구를 위해서는 황소같이 일하겠습니다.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효과적인 정책이 실현되는 그날까지 저희 밥티비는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정말 별로 말씀이 없으시다고 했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소요한 것 같은데요. 얼마나 많은 일을 하셨으면 그 이야기를 다 못 푸시고 가셔서 좀 서운하시죠? 제가 그래서 잡았습니다. <laughs> 네.
그 잘 옆에서 잘 그, 그 사회를 해주시니까요.
네. 네.
마음이 분해가지고요.
음.
좀 뭐 자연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요.
예. 저 따라 막 자연스럽게 이야기했는데, 예.
아유. 네. <laughs> 저는요, 후보자님께서 이제 이번에도 다시 나오셨잖아요. 재선으로 오셨는데 교통비 더 쓰시고 친구들 못 보시더라도 북구를 위해서 도움이 된다면 정말 더 열심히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laughs> 음, 뭐 오늘 마쳤지만 그 긴 시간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점이 있다거나 더 말씀하시고 싶은 건 없으세요? <laughs> 사람 좋은 사람 되겠습니다. <laughs>
황소같이 일하겠습니다. 저
황소같이. 네.
다시 저보고 재선시켜 주십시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 인생을 걸고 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 제가 스케줄 체크합니다, 의원님. <laughs> 황소같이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황소같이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힘내시고요.
예.
오늘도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나가셔야 된다면서요.
고맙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예.